자, 开头中国式. 자, 몇 번째 시간인지 모르겠네. 아무튼 지금 비즈니스 수업은 20번째예요. 드디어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그 전에 했던 수업들을 유튜브에서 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한국 측 대화부터 하나씩 보겠습니다. <laughs> 뭘 <laughs> 허락했어. 아니, 6개월 동안 깨물고 싶다는데. <laughs> 진짜. 진짜 나는 너 깨물어 죽이고 싶다. 자, 韩方说，请坐，这是中英文两个版本的合同，请再看一下。 글자 잘 보여요? 한 번만 다시 읽어드릴게요. 韩方说，请坐，这是中英文两个版本的合同，请再看一下 라고 했어요. 지난 시간에 초안을 줬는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했다가 다시 고쳐오니까 이렇게 얘기를 바꾼 거예요. 자, 稍等，请坐. 근데 이거 얘가 이렇게 가 있잖아. 이쪽으로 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얘는 지금, 이렇게 하면 되나? 완전 이렇게 잘 보여요? 알겠습니다. 한국 측이 얘기했어요. 请坐，这是 이것은 中英文两个版本的合同. 지난번에 했던 거 복습하신 분들은 다 참여하실 수 있어요. 일단 자, 请坐,请坐,请坐. 보통 이렇게 중국 가면 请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별로 없고, 에이, 请坐,请坐,请坐. 여러분 반복해서 얘기하면 잘하는 것처럼 들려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전체 선택해서 여백을 땡겨. 여백을 당겨야지. 这是中英文两个版本的合同. 그러면 이것은, 자, 요거는 지난주에 방송 들으신 분들만 해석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中文,英文两个版本的合同. 그러면 이건 중문, 영문 두 개 버전의 계약서예요. 자, 두 가지 계약서에 좋고요. 여기는 版本이 있으니까 두 개 버전의 版本就是 버전의 合同 계약서예요. 请再看一下. 자, 한번 보십시오. <laughs> 보십시오. 이건 영문, 중문 두 버전의 계약서입니다. 请再看一下.请 please 再 다시 看一下. 그쵸? 그러면 혹시 그거 기억하나 보세요. 이거는 다시 썼으니까 한번 찬찬히 잘 봐달라는 거고요. 이거 말고 한번 그냥 위에서 끝까지 쭉 훑어보세요라는 훑어보다라는 동사 기억하세요? 한번 훑어보세요라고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던 거. 한번 괄목하세요. 슉, 슉 그냥 쭉 훑어보세요는 어떻겠습니까? 对，请您。哇塞，果然是我们的助理啊！请您过目。 이렇게 쓰면 그냥 한번 쑥 훑어보세요 라고 쓸 때, 그래서 보통 초안 같은 거는 훑어보세요라는 걸 다 동사는 搭配하고, 이거는 정말 이제 정규 계약서니까 한번 잘 읽어보세요. 请再看一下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对，请您过目 이게 그냥 한번 훑어보세요. 이거는 한번 다시 봐주십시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자, 한국 측이 써왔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조금 슬프지만 회사마다 틀리겠지만 번역 계약서 같은 경우에는 中英文两个版本으로 하는 케이스가 많아요. 근데 일부 케이스는 中英 그리고 한국어版本까지 세 개 계약서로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관련해서 공증하고 이런 것들은 네이버에 검색하면 굉장히 은혜로우신 블로거님들께서 다 작성해 놓은 게 있으니까 실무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중국어 입력기는 방송국에 올려놓은 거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다음 문장 가보겠습니다. 바로 中方回答. 여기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谢谢，看起来没有什么问题了。中方说谢谢，看起来没有什么问题了。谢谢，谢谢，看起来没有什么问题了。 아까 어떻게 하라고 했는데 이걸 다 잡아. 그런 다음에 오른쪽으로 당겨. 다시 오른쪽으로. 안 되잖아, 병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잖아. <laughs> 모르겠잖아. 谢谢，看起来没有什么问题了。这怎么办？ 야, 안 되잖아. 문서 파일에서 하라니까 하라고? 몰라, 몰라. 자, 谢谢 고맙습니다. 看起来 보아하니 没什么问题了。没有什么 여기서는 무슨 번역하시면 돼요. 무슨 没有什么问题 네, 실패. 보아하니 문제는 없네요. 감사합니다. 네, 보아하니 딱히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허니빵 상님방님 写得好，请您翻译一下好不好？谢谢，看起来没什么问题了。 좋아요, 좋아요. 별 문제 없습니다. 라고 했고요. 오늘의 메인 표현은 이게 아니에요. 메인 표현은 다음 문장에 있어요. 여기 짜잔. 好，请在这里签名。 요거 好，请在这里签名。还有这里， 그리고 여기 我们各自保留一份正本和两份副本。 자, 오늘 여기에 핵간지나는 계약 용어들이 막 담겨 있어요. 문장 요 안에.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진짜 실무에서 이걸 쓴 사람이 여기 몇 명이나 있을까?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 진짜 진짜 실무에서 이거를 정말 탁 쓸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 그게 너무 아쉬워. 더 거의 학생들이 좀 많은 것 같아가지고. 진짜로 진짜 이거 막 짜잔 하고 내일 당장 회사에서 쓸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래도 이제 우리 용마어가 회사에서 중국어 업무를 담당하기 시작했대요. 자, 好，请在这里签名. 미래에 쓸게요. <laughs> 사장님이 퇴사부터. <laughs> 퇴사부터 사장님, 加油 <laughs> 용기를 내세요. 勇敢点，相信自己. 자, 好，请在这里签名.签名 요게 오늘의 핵심 단어고요.
还有这里 끊어갈게요. 我们各自保留一份正本和两份副本이 나왔고요. 签名 하는 게 이제 드디어 签名 요거 뭐 하는 것 같아요? 签名. 자, 签名은 계약일 뿐만 아니라 뭐 호텔 체크인 할 때나 아니면은 은행 계좌 만들 때나 아니면 내가 막 인기 있는 사람이라 가지고 뭘 할 때도 다 <laughs> 강제 서명인가? 약간 그런 느낌인가? 자, 언제든지 쓸 수 있어요. 签名. 이거는 뭐 유명한 사람만 하는 게 아니고 우리도 다 은행 거래할 때는 签名 할 수 있어. 우리도 签名이라고도 하고요. 이런 거를 이렇게도 얘기해요. 签名이라고도 하고 签字, 签字라고도 해요. 签名,签字. 둘 다 사인을 하다라는 동사예요. 签名,签字.请在这里签名,请在这里签字. 근데 이상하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 호텔 같은 데 가면 请在这里签名이라고 하거나 혹은 请在这里签个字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이거는 뭐 습관이겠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같이 알아주면 좋을 것 같아. 签字라고 잘 하지 않고 请在这里签个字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현지에서는 对，请在这里签个字 그리고 이거 쓸 때는 签名 이렇게 그냥 단어로 많이 쓰고 얘는 배를 좀 갈라갖고 쓰는 경향이 있어요. 请在这里签名，请在这里签个字 기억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알아갈게요. 合同签字仪式이 있어요. 자, 이거는 조금 허접해 보이는 仪式이긴 한데 그럼 이 짤방 한번 번역해 보세요. 请在这里，请在 아, 不是合同签字仪式 이게 뭐 하는 행사일까요? 이렇게 현수막에 써놓고 사람들이 되게 어색하게 막 악수하고 막 뭐 이렇게 들고 이렇게 악수, 그 현수막 앞에서 써. 그러면 이게 맞아요. 계약 체결 의식이란 뜻이에요. 계약 체결식. 맞아요. 맥대님 写得好, 웬키님 写得好. 계약 체결하는 의식하는 건 이렇게 쓰고요. 카메라 의식하면서 써서 의식인가 봐. <laughs> 쏘리. 아닐 수도. 쏘리. 자, 스댕님? 너무 오랜만이신가 보네요. 스댕님? <laughs> 저 어떡할 거야, 스댕님? 벙어리 가야 돼? 스댕님, <laughs> 왜 저러실까? 아니, 오늘 내가 그렇게 참여해달라고 부탁했는데 기꺼이 와가지고 지금 이거. 자, 合同签字仪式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한 가지 추가로 알아두려면 중국은 이제 签个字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빡 하고 이게 빡 하고 동그란 거 도장 찍잖아요. 이거 갑방 의방 甲方乙方都要盖章이라고 해요. 盖章. 자, 한번 적어보세요. 盖章. 역시 이방 찾기 저 정도였으면은 <laughs> 참수해야지. 盖章 해야 돼. 盖章. 잘 쓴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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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这就是盖章. 이것도 계약서에만 있는 건 아니고 무슨 공문 같은 거 다 이거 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왜 여권에 뭐지? 여권에다가 어디 해외여행 갈 때 어디 들어가 입국 뭐 하고 이렇게 찍는 거 있잖아요. 스탬프 뻑뻑 찍는 거, 이것도 盖章이라고 쓰더라고요. 盖章. 그래서 그거 뭐 자동 출입국 하면 편한데 자동 출입국 하면 도장 안 찍어주니까 자동 출입국 신청 안 했죠? <laughs> 자동 출입국 신청하세요. 이번에 내가 중국 갈 때 다 출입국 사무소 다니는 언니랑 같이 갔는데 <laughs> 그 언니가 자동 출입 신청하라고 너무 힘들다며 하루에 몇만 명을 깔짱하고 있다며. 맞아, 도장 찍다 날인하다를 盖章이라고 하고. 근데 나도 거기 이렇게 페이지에 그거 많이 찍는 거 좋으니까. 페이지 근데 추워요. 왜 저리 입었어요? 아, 이게 오늘 너무 피곤해가지고 약간 몸이 으실으실해요. 다 真的没有这儿啊，真的. 약간 发烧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对不起. 자동 출입국 신청하세요. 그러면 盖章은 없지만 안 기다려도 된대. 근데 오늘 반응이 엄청 빠르네요. 무슨 반응? 채팅창 반응? 사람 많을 때는 편해요. 근데 몰라, 도장 안 찍으니까 좀 뭔가 갔다 온 거 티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페이님 오늘 방송 끝나고 뜨끈하게 지지셔야겠어요. <laughs> 찜질방 갑니까? <laughs> 뭘 또 지져야지. 4월인데. 전기장판도 다 내놨는데. 어제 왕창 달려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제 너무 피곤해갖고 술도 못 먹었어. 근데 어제 되게 고민이 많았어. 근데 아직 얘기하지 말아야겠어. <laughs> 지금 나의 고민은 한 2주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엄청난 고민이 있어. 근데 누가 누가 내 편이고 누가 누가 내 편이 아닌지 몰라서 그냥 일단은 나 혼자만의 고민으로. 그리고 우리 매니저님들이 하지 말라 그랬으니까 나는 말 잘 듣는 BJ니까 안 해. 자, 그리고 요렇게 好，请在这里签名，还有这里. 자, 여기부터 다시 번역해볼게요. 请在这里签名, 그리고 还有这里. 자, 이거는 보통 실제 구어로 쓰는 건데 대호야 미안해. 미안해. 나 진짜 입 안 뻥끗 하려고 그랬는데 자꾸, 자꾸 주책맞게 나와. 好，请在这里签名，还有这里. 자, 여기서부터 번역해보세요. 좋아요. 아, 투비스트님 너무 감사합니다. 좋아요. 请在这里，请在这里签名. 여기다 사인해주세요. 그리고 还有这里. 보통은 막 이렇게 이렇게 사인하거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正式签订合同. 그러면 정식으로 계약하는 거 이렇게 얘기하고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런 거를 签名,签字라고 쓰고, 이게 이제 아까 복습해보면 盖章,盖章 한다고 하고, 还有吗? 이게 다 盖章이에요. 이렇게 찍는 거 盖章이에요. 그래서 盖章해서 마지막으로 이 盖章은 무슨 뜻일까? 지금 나 같은 경우 내가 오늘 매니저님한테 절대로 발설하지 않겠다고 약속했는데 또 금세 까먹고 이렇게 썼어. 猪头合格证. <laughs> 이게 뭘까? 猪头合格证.猪头合格证. 약간 나 같은 사람이 내가 지금 인증한 거지. 내가 <laughs> 절대로 얘기하지 않겠다고 2시간 전에 여러분에게 <laughs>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얘기해놓고 지금 또 잠깐 고민이 많다며 얘기를 했어요. 그런 거를 이렇게 얘기해요. 猪头合格证. 맞아요. 닭대가리 인증샷. <laughs> 그만 먹으라는 거 아니고 猪头는 돼지 대가리. 그러니까 猪头가 무슨 말이냐면 멍청이. 근데 멍청이를 좀 더 기분 나쁘게 얘기하는 거 뭐였지? 바보, 멍청이, 그러니까 뚱뚱한 거랑 상관없어. 띨빵한 뜻이야. 띨빵한 거, 얼빵한 거. 그러니까 얼빵이 인증. <laughs> 띨빵하고 얼빵하다는 뜻이지 뚱뚱한 거랑 상관없어. 얘는 猪는 돼지긴 하지만 돼지가 목적이 아니고 猪头, 돼지 대가리가 목적이기 때문에요. 얼빵이 合格证 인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얘도 盖章한 거예요. 얼빵이 인증. 드립이 또 망함. 나? 또 망함? 비읍, 시옷, 인증. 그쵸. 병신 인증한 거예요. 猪头合格证. 세상에 있는 말은 아니에요. <laughs> 이게 세상에 있는 말은 아니지만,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거를 盖章이라고 해요. 盖章. 그리고 자, 다음 거 요거 이제 번역해 볼게요. 我们各自保留一份正本和两份副本. 아, 근데 이것도 힘들다. 보통 북경에서는 一份,两份 이렇게 쓰거든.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 표준 발음으로 一份 하려니까 힘들다. 一份正本和两份副本. 근데 나는份이 좋다는 거. 我们各自保留一份正本和两份副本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해. 우리 각자 맞아요. 한 글자씩 보면 돼요. 一份,两份. 네. 근데 어쩔 수 없이 一份,两份으로 발음해야 하는 거. 불편해. 아프리카 방송 불편해. 내 맘대로 못해. 我们各自 각자 保留. 이거는 한자 많이 아는 사람들이 유리해요. 그러니까 한자를 꼭 알아야 중국어를 시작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장문 독해는 한자를 알아야 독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각자, 보류, 정본, 이것도 뭐 부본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좀 편해. 자, 그러면 대충 눈치로 알 수 있어요. 정본과 두 본의 복사본을 보유합시다. 아, 잘하고 있네요. 잘하고 있어요. 조금 더 유창한 거 없나? 저희 각자 한 부에, 보통은 한 본에라고 안 하고 한 부, 한 부, 두 부, 계약서 한 부, 계약서 두 부 이렇게 얘기하지 않나요? 계약서 세 부, 네 부. 본보다는 양사가 부가 좋을 것 같아요. 한 부에 正本.
正本하고 두 부의 副本을 가지고 있도록 합시다. 자, 正本, 副本 어떻게 번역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기다려보겠습니다. 어떤 앉아야? 자, 각자 한 부의 정본과 사본. 정본이라고 잘 쓰지 않죠. 원본이라고 쓰죠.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저희 각자 한 부의 원본과 두 부의 복사본을 가지고 保留 보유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写得好,写得好. 그래서 이거 할 때 진짜 짜증나는 게 <laughs> 보통 각자 갖는 거니까 각자 원본은 한 개잖아요. 원본은 각자 이제 한 개니까 계약서 할 때 나는 그때 출판 계약 같은 거 할 때 도장이 없어가지고 그냥 다 사인으로 했거든. 근데 진짜 느낀 게 도장은 꼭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이게 보통 계약서 할 때는 이게 보니까 그냥 아까 이것처럼 맨 끝에 이렇게 도장만 띡 여기만 사인을 하는 게 아니더라고. 보니까 이 까이장을 여기만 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게 이렇게 있어. 그러면 이걸 딱 반 접어가지고 이걸 막 계약서가 막 40페이지면 한 <laughs> 장 한 장 다 찍는 거 짜증나게. 그래서 이제 끝났다 싶으면은 계약서 두 개를 또 이렇게 붙여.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사이 떨어진 데다가 또 한 장 한 장 다 하는 사인을 한 80번을 <laughs> 사인을 80번을 해야 되는 거야. 두 개가 이어지게. 대땅 짜증나가지고 내가 그때 한 다음에 반드시 도장을 해야겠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도장을 문방구에서 받치나? <laughs> 도장을 어디서 받치나? 我们各自保留一份正本和两份副本. 반드시 있어야 돼. 사람 정말 <laughs> 환장해, 환장해. 도장집에서야. 도장집이 요새 없잖아. 내 거 있기는 있는데 너무 안 예뻐. 그래서 예쁘게 <laughs> 참 사람들이 도장은 그럼 어디서 해요? 도장집에서요. <laughs> 나 그럼 나중에 이런 거 해야지. 내 도장을 그럼 막 참 잘했어요. 막 이런 거 해가지고 다 찍어도 되나? 스탬프 쿡이라는 <laughs> 사이트에 가보세요. 알겠습니다. 예쁜 거. 인터넷에서 파지 마시고 손으로 파는 데 가서 파세요. 경복이님 말 들어야 돼. 교보문고 가면 <laughs> 이쁜 거 파줘요. <laughs> 예. 수내역 교보문고 가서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한번 볼게요. 正本, 副本인데 어떤 걸 正本, 副本이라고 하냐면 이렇게 正本이라고 인증된 거. 근데 이게 正本이라는 게 여러분이 실제로 직접 정본, 여러분 직접 여기다가 만약에 원본 이렇게 쓰면 안 되고 공증 받아야 돼. 그러니까 이거를 <laughs> 실제 중국 업체랑 만약에 거래를 했어요. 그럼 이제부터 얘는 원본 해가지고 내가 스스로 막, 나 막 배대리인데, 나 그냥 대리인데, 거기다 내가 여기다가 이게 원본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요. 이걸 이제 공증 받는 데 가서, 기관에 가서 이렇게 받아와야 되는 거예요.
正本, 네, 원본. 여기다가 <laughs> 여러분이 그 사이트에서, 스탬프 사이트에서 받아온 정본을 찍는다고 이게 정본 되는 게 아니라는 거. 一峰来了，你好，周末过得好吗? 자, 그리고 正本이 있으면 副本도 있겠죠. 자, 요게 副本 그리고 正本 이렇게. 그래서 잘못하면 쇠고랑 찹니다. 이게 오른쪽에 있는 게 원본, 왼쪽에 있는 게 副本, 이게 복사본이 되겠습니다. 其实内容是完全一样的。对，후본은 뭐야? 후본? 副本。